놀이터는
너무 많이 먹었어.
집에서도.
안녕하세요.
아, 좀만 기다리자.
애교.
어차피 방금 들려.
애교 왔어요. 고양이다.
오시고 계셔도 된다.
뭐야?
아, 얘가
봄이야.
공격은 안 한대.
아니, 봄이가 할까봐. 봄이한테 애교하는 거. 아, 예뻐. 아닌가? 등이 간지럽나? 10시 반에 오는데.
조금 낯선가 봐.
근데 야가 칠까봐. 봄이가 칠까봐.
여기가 섣불리 치진 뭐한다 지금. <laughs> 일로 와봐. 아야.
뭐 많이 보내서요?
어미, 또 저렇게 안 피하는 고양이 처음 보니까.
희한하다. 여기가 건강검진 같은데.
어, 있죠. 우리 봄이 중성화 할 때, 아, 중성화, 그, 아, 다른 데서
네.
뭐야, 루돌프야?
아, 진짜요?
봄이.
봄이, 파란색, 봄이 하나 더. 응.
이빨 다 빠졌는지
어, 치아가 이갈이 전에도 다 했던 것 같던데, 봄이야, 갈까?
혹시나 슬개골도 좀
아직 10개월, 11개월, 11개월.
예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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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귀여워.
참, 귀는 멀쩡하죠?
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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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
귀는 멀쩡하고,
귀는.
아이, 귀여워.
귀부터 보자. 야, 이갈이 다 했을 건데, maybe.
얘들은 송곳니 다 했으면 거의
응,
아, 진짜요?
다 했다 보면 송곳니가 제일 뿌리가
응.
송곳니 다 빠졌어.
깊어가지고 치카 치카 잘해주세요.
전혀.
아니야?
아니요, 안 해요.
이제 할 타이밍이에요.
전혀.
이갈이 다 했기 때문에.
응.
이거 한번 이렇게 그냥 놔두고 이렇게 앙 하는 거 있잖아요.
그거 한번 이렇게 그냥 놔두고 이렇게 앙 하는 거 있잖아. 그거 한번 이렇게 그냥 놔두고 이렇게 앙 하는 거 있잖아. 아, 그거는 아, 네, 자기가 이렇게 씹는 거.
아, 이렇게 세워놓고 이제.
빠지거나 하진 않는데 무릎이 약간 움직인다. 완전 튼튼한 무릎이 아니라서 진짜 조심해야 되겠는데, 조심하는 게 살 안 찌우고 너무 무리 안 하고 안 뛰어내리고 오르내리고 안 미끄러지고.
진짜?
봄이가 지금까지 괜찮은 게 살이 별로 안 쪘잖아.
아,
그래서 무릎에 그나마 덜한 거고, 글루코사민이나 초록힘 홍합 들어간 거 많이 먹여주면
홍합. 아, 그거 진짜 비싸.
<laughs> 그런 거 많이 먹여주면 제일 도움 되긴 해.
어,
그치, 그 다리 털만 좀 잘 빗기면 될 것 같다. <laughs> 그러니까,
맞아.
근데 여기 삐끼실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.
응, 응,
이렇게 털 삐다가 당기면은 무릎 빠질 수 있거든요.
아, 진짜요?
약하면. 아, 그러니까 털 삐다가 보시면은 이걸 걸리잖아요.
진짜요? 이렇게 딸려, 어.
가죽이 딸려오면서 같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
아,
그렇게 약하단 말이야.
삐낄 때는 항상 여기 밑에,
그렇구나.
응,
여기를 잡으시고,
아, 처음 알았다, 이거는.
살살. 응. 와, 빗질만으로도.
약한 애들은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삐다가 당기키면 안 돼요. 그러니까 항상 잡아주고 삐끼셔야 돼요. 이렇게.
아,
귀 모양이 왜 이렇게 많아요? 뭐 꺼내먹는 아니고 혹시 지금?
귀를 안 잘라.
나 왠지 뽑아 먹을 것 같은 게, 아니, 먹으라 꽂아주는 거 아니야, 그 완전히.
야, 나라 이거. 야, 내 진짜 깜짝 놀랐다.
아니, 나 그 바로 뽑아 먹을 줄 알았는데.
네, 봄이 약 먹을게요.
어, 또 좋은 건지라.
희한하게 요건도 알고 안 먹어.
아, 또 안 먹나?
이제 안 먹어요? 왜 애기 땐 잘 먹었었잖아.
봄이, 앉아.
네. 아, 봤었어요?
봄이, 앉아.
아, 진짜요?
앉아.
1,000명이 넘네.
앉아, 미.
어머, 유튜브 보세요.
봄이, 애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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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구독했어요.
아, 안 먹네. 봄이, 앉아. 앉아, 앉아.
떨어질라, 떨어질라.
봄이, 앉아, 앉아. 애교, 애교, 애교.
아, 바쁘다, 바쁘다.
약 같이 넣었는데. 약 먹였는데 지금 입안에 약 있다.
진짜. Oh my god.
같이 먹었다. 같이 먹었다.
어쨌든 먹었네요.
어쨌든 먹었으면 됐다. 아, 먹었으면 됐다, 그래.
먹었다.
그럼.
이것도 같이 먹었대 이제.
너무 크다, 너무 크다. 삼킬라, 삼킬라. 잠깐만, 잠깐만. 미안, 미안, 잠깐만. 삼킬라.
나 이 영상 너무 귀여워가지고.
깜짝이야.
은근슬쩍, 은근슬쩍 같이 넣었어 입안에.
깜짝이야.
안 먹고 왔어요.
잘했죠.
잘 만들었네요.
잘했죠. 잘했죠.
편집도 잘하고.
보이자.
어,
뭐라고 치면 나오는데요.
봄이 오나 봄.
봄이 왔나 보.
왔나 봄.
아, 왔나 봄.
내가 병원을 좋아하네.
아니 좀 병원에서 찰랑대는 거.
좋아, 좋아. 애교.
저런 좋아.
아이고야, 니 거기. 어. 아, 지금 흥분했다.
알았어. 놓아라. 이손 놓아. 놓아라. 놓으시게. 놓으시게. 잠깐만. 니 할 것도 안 했잖아. 놔라 이거. 봄이 놓아라.
아니, 아빠가 노는 게 아니라 봄이가 노는 거네.
가자.
그렇죠.
봄이 놓아라. 강아지.
좀 먹다가.
애교. 애교.
와, 진짜 그때
근데 아니 큰일 났는데 이거 지금
예쁘지? 예쁘지?
근데
이거
놓아라. 아이고 잘하네.
그 내가 어깨 아파가지고 그 간호사 되는 거 있잖아요.
옷이 깔맞춤이네.
또 오시게. 봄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진짜 선풍기야.
안녕하세요.
지금 엄마 10분 지났는데 선풍기가 더
<laughs> 애교. 아 예뻐. 아이고 너무 많이 시켰대. 미안 미안. 잘했어요.
와.
아이고 잘했어요.
한 개 다 소도 먹이는 사람이 있어요.
이제 없다. 없다.
근데 먹어도 괜찮은 애가 있어요.
없다. 없다.
아래 한 송이씩 먹는 애가 있어요.
없다. 없다.
저쪽에 옛날에 딴 병원에 있어?
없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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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? 없어. 없어. 없어.
비슷한 사람.
절로 가.
집에 가자.
약을 너무 많이 타가지고 쟤 돌겠다.
안 돼, 안 돼.
너무 많이 맞았어요.
안녕.
아, 그렇네.
커플이네요, 봄이랑.
맞아.
그렇네요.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아.
네.
무슨 약으로 긴장돼 있네.
엄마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진료 보러 들어갈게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